반갑습니다. 주식대가 셜록입니다. 미 증시가 여전한 인플레이션 우려 속에서 나스닥은 직전에 급락을 장중 이어갔었지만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약보합 마감을 하였고, 직전 기술주 중심의 매도세가 유틸리티와 에너지 섹터로 좀 이어지면서 블루칩 중심의 다우 지수가 하락세의 바통을 이어가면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를 앞두고 물가 상승으로 인한 인플레이션 우려감이 계속해서 커지는 가운데 우리나라 공매도 재개가 악재 해소로 해석되면서 시장 반등의 트리거로 작용을 했던 것처럼 현재 전세계 경제 지표가 개선되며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감이 극에 달하고 있는 이 시점에 선반영조의 이벤트로 해석되면서 시장 분위기를 전환할 수 있을지 여부를 계속해서 체크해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최근 매매 동향부터 굉장히 매력적으로 비춰지고 있는 이 대한항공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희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저희 영상 세부 내용 보시면 무료 정보방이라 해서 링크 걸어드린 것이 있습니다. 이렇듯 장중 실시간으로 뉴스 올려드리니까 매매에 활용해보시면 좋으실 거고요. 저희가 중간중간에 무료 종목도 이 정보방을 통해서 제공을 하니까 들어오셔서 매매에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세계 경제 지표가 살아나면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지배하고 있는 시장이지만 그렇다고 손 놓고 걱정만 하기보다 활용할 것은 활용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경제 재개와 국제노선 축소, 해운 물류 대란 여파가 항공 화물 운임 상승으로 이어지면서 항공주들의 실적 개선 기대감으로 하여금 최근 들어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이치엠엠이 해운 운임 상승으로 인한 실적 기대감으로 연일 주가 상승을 나타내고 있는 것처럼 항공주 역시 비슷한 흐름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 고민을 해보게 되는 그런 시기인데요. 일단 여러 복합적인 요소들을 체크하기 이전에 단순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면은 배를 통한 해운 운임과 비행기를 통한 항공 운임, 비용적인 측면에서는 당연히 배를 통한 해운 운임이 월등히 저렴하면서 효율적인 측면에서는 해운 운임이 앞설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상대적으로 단기간에 운송을 할 수 있다라는 점을 제외한다면 사실 항공 운임을 할 필요까지는 없겠죠. 하지만 이전 에이치엠엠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 현재 해운 물류 대란은 배를 띄우고 띄워도 화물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다라고 할 정도로 호황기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운송 방식은 한정되어 있는데 화물이 남아 돈다면은 당연히 다른 방식으로 운송되는 물량이 늘어날 테고, 그중 일부가 항공운임으로 유입이 되면서 항공운임 지수 상승으로 이어졌고, 이로 인한 실적 개선 기대감이 작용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운임 관련된 흐름은 해운 물류 대란이 해소되기 전까지 항공 운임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밖에 없고, 이 기조가 얼마나 유지가 되느냐에 따라서 대한항공을 비롯한 국내 항공주들의 주가 상승에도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대한항공은 작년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여행객이 급감하자 화물 수송 비중을 빠르게 늘리는 등 발빠르게 대처를 했었습니다. 지난해 대한항공의 화물 매출은 사조 이천오백칠억 원으로 전년 대비해서 육십육 퍼센트 늘어난 수치입니다. 여기에 최근 화물 운송량은 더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죠. 대한항공의 사월 화물 실적은 십삼만 팔천사백구십팔 톤으로 작년 사월 십만 구천칠십 톤보다 구 퍼센트가량 증가한 수치입니다. 여기에 백신 접종으로 인한 집단 면역에 대한 기대감과 백신 접종자의 자가격리를 면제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고, 코로나 방역에 성공한 나라 간에는 서로 뭐 자유로운 여행을 허용하는 방안, 이 방안도 모색되고 있는 만큼 코로나로 인해서 억눌렸던 여행 소비가 개선될 수 있는 기대감 역시 항공주의 주가 상승에는 청신호가 켜진 셈입니다. 물론 변수는 있습니다. 해운 물류 대란부터 해서 항공 운임, 국제노선 축소 등이 나타난 이유가 결국에는 이 코로나 때문에 나타났던 것이기 때문에 백신 접종 등으로 인한 항공 여객의 증가가 좀 나타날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화물 운임이 축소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마냥 웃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 거죠. 항공주가 해운주처럼 실적 개선 기대감이 온전히 작용하면서 꾸준한 우상향을 가져가지 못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대한항공의 경우는 이전부터 해서 중간중간 코로나 안정화 기대감에 따른 여행 수요 증가 기대로 이미 주가가 선반영된 감이 다소 있다라는 점과 최근 긍정적인 상황으로 하여금 이미 어느 정도 주가에 좀 반영이 되고 있는 부분 역시 좀 현재 시점에서는 좀 아쉬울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결국 경기 회복과 함께 지금의 항공 수요뿐 아니라 여객 수요까지 살아나게 된다라면은 반대급부적인 요소는 차치하더라도 충분히 경기 회복의 수혜주로서 작용해줄 수 있어 보입니다. 해운 운임은 올해 정점을 찍고 이후에 조정의 시기가 올 것이다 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지만 항공은 올해보다 내년이 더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은 비록 여러 요인들로 인해서 에이치엠엠과 비교를 했을 때는 초라한 모습이지만 대한항공이 내년에 에이치엠엠이 충분히 되어줄 수 있다 기대하면서 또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항공은 이후에 추가적인 변동 사항이나 의미 있는 흐름이 나올 경우 다시금 영상 통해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주식대가는 장중 실시간으로 매수부터 매도까지 추천주 리딩을 진행하면서 오전 오후 라이브 방송과 카카오톡 채팅을 통해 소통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저희와 함께 하시면서 수익 챙겨가고 계신데요. 회원분들께서 보내주신 수익 인증입니다.
유바이오로직스의 경우는 아직 청산을 하지는 않았고 대응 중에 있고, 나머지 종목들은 청산이 된 종목들입니다. 단기성 종목과 스윙 종목으로 관점 자체를 두 가지로 나눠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본인의 성향에 맞는 매매 자율적으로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공개 방송을 통해서도 그리고 이 정보방을 통해서도 매매에 직접 참여해 보실 수 있으니 오셔서 직접 보시고 저희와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주식대가는 시장에 이슈화되는 여러 종목들과 그날그날의 시장에 대한 분석과 전망 등 매일 영상을 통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만 해두시면요, 편하게 영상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놓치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